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알고 보면 쓸데있는 리뷰, 알쓸리뷰의 김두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공차에서 요 색깔이 변하는 컬러 체인지 컵 세트를 들고 왔습니다. 이게 그 공차에서 3,500원에 득템을 했어요. 원래 따로 사면은 15,000원인데 이게 그 새로 나온 음료수 신메뉴 2잔 이상 구매를 하면은 3,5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냥 뭐 처음에는 그냥 살까 했는데 음료수가 4,900원이에요. 두 잔만 시키면은 9,800원, 3,500원에 더해도 15,000원보다 낮기 때문에 음료수 두 잔을 마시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이게 4월 29일부터 소진시까지 이제 하는데요. 이렇게 케이스에 들어있고, 뭐 제품은 중국에서 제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꺼내면은 컵이 3개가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뚜껑도 따로 있고요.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있고, 요 세 가지 컵이 찬물을 담으면은 15도씨 이하의 물을 담으면은 색깔이 변한다고 해요. 그럼 어떻게 색깔이 변하는지 찬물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컵이 지금 노란색이죠? 노란색에 찬물을 담으면 보이시나요? 여기 물을 담은 부분까지 색깔이 빨갛게 변했죠. 참 재밌으면서도 신기한 컵입니다. 그러면 요 민트 색깔에 따라 볼게요. 얘는 이렇게, 오, 이 손가락 있는 부분은 노랗게 변해요. 따뜻하게 차가웠다가 따뜻하게 하니까 이렇게 변했다가 다시 또 얘도 이렇게 물을 담으면은 문이 그냥 물을 담았는데도 예, 색깔이 이렇게 변한 것처럼 보이죠. 이렇게 하면은 이 부분만 변하고요. 그리고 요 반투명한 컵, 여기도 이렇게 보면 무늬가 보이잖아요. 이 무늬를 이렇게 딱 따르면은 예, 무늬가 컬러풀하게 바뀝니다. 신기하고 재밌어요. 여기 안에 찬물이 담겨 있는지 뜨거운 물이 담겨 있는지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이 플라스틱 제품이다 보니까 뜨거운 물 담기에는 좀 그렇긴 해요. 요 컵을 들고 가시면은 그 일회용 컵을 아낄 수 있으니까 환경에도 도움이 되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재밌게 음료수를 마실 수 있는 컵입니다. 공차에서 여러분들도 3,500원에 득템을 하실 수 있는 이 제품, 그렇다고 제가 뭐 이 제품 홍보대사는 아닙니다. <laughs> 공차랑 아무 관계도 없고요. 어제 제가 공차에 갔다가 요 이벤트 하는 제품이 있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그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쓸리뷰를 찍어서 전해드리고요.
예, 이렇게 오늘은 색깔이 변하는 컬러 체인지 공차 3,500원 컬러 페스티벌이래요. 3,500원짜리를 공차에 가셔서 여러분들도 득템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알고보면쓸데있는리뷰 알쓸리뷰의 김뚜벅이었습니다. 안녕.